우리 있잖아. 일단 여기가 소 목장인데 여기는 소에서 우유를 착유 체험장이야.
응.
소에서 우유 착유할 수 있잖아.
응.
소는 탈출 못한다.
그 다음에, 상자를 둬.
왜?
거기서 양동이 하나씩 가져가.
아, 그렇구나.
그리고 나중에 서버로 바꿔서 하고.
아, 소도 체험장. 아니, 소도 우유 먹이기, 아니, 우유 짜기 체험장 하자.
나 그거 만들려 했어요. 이거 더 상자야. 상자. 그 다음에는 강아지 일단 길다. 옆에는 강아지장. 강아지 집. 어때?
응. 근데 동물이 탈출했다.
어디? 양이네?
<laughs> 소도 한 마리 있었어.
아니, 양은 원래, 저 밖에 있었는데 들어온 거야.
맞아. 우리 이거.
소도 그래.
강아지 집도 이뻐요. 강아지 집은 내가 좀 이쁘게 지어줄 거야.
일단 강아지 못 빠져나오잖아.
이렇게 열고, 문 닫고.
아무것도 안 보여.
내가 못 나가, 그럼. 내가 못 나가. 내가 못 나가. 아, 그래. 그렇게 하면 되겠네. 열고, 닫고, 열고,
그럼 되겠네.
닫고. 아, 안. 열고, 닫고.
강아지 좀 소환해.
안 되겠어.
그 다음 기들여.
아니지, 아니,
이쪽은 버튼으로 나가야겠어. 이렇게 달고, 열고, 닫고. 네?
그래.
강아지는 기들인 다음은 요거 다 부시자. 그래야지 강아지 탈출할 수 있어. 강아지를 자유롭게 해주자고.
그래, 여기가 강아지네 집이야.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평소에는 좀 풀어다니고, 밤일 때만 여기서 좀 재우면 되잖아. 어때? 나 머리 좋지?
늑대!
늑대. 그 다음에 여기는 얘 이름 써야되니까 안 되고, 뼈다귀, 뼈다귀예요, 뼈다귀. 얘들아, 뼈다귀 찾아봐.
<laughs>
하면서 뼈다귀를 찾다.
나 그,
얘 길들이자마자 눈 바뀐다. 하얀색 목줄.
목줄 있어?
얘 한 번에 길들여지.
하얀색 목줄이야? 원래,
너도 한 번에 길들여주구나. 얘네들은 좀 쉬게 놔두자.
그거, 뼈다귀 스크립트 있지 않나?
얘들,
나오라고 할까?
아니, 얘네들 일단 새끼를 좀 낳게 해야겠어. 애기. 애기를 얘네들도 낳아야지. 한 명은 솔로. <laughs> 한 명은,
그럼 한 마리 더 소환하면 되잖아.
그렇구나. 그럼 한 명은 솔로가 아니야, 이제. 이제 다 짝을 얻었어. 너희들 좋지? 짝 얻어서.
뼈다귀는?
얘들아, 너희들은 짝을 얻어서 어떤 아이를 낳고 싶니? 됐다. 일로 오렴. 됐어, 됐어. 자, 이제 고기를 준비해야지. 스테이크.
응?
그렇게 하면 결혼해?
얘를 저기, 저기, 저기. 이렇게 러브 러브.
어,
아, 축하해.
경험치도 얻었어.
맞아. 축하해, 축하. 얘도, 얘도. 너 이제 러브 러브 할 차례야. 러브 러브.
교배시켰어.
강아지도. 얘들아, 내가 집을 좀 넓혀줄게. 가족이 많아졌구나. 얘네들 집을 넓혀줘야 돼. 그치?
응.
러브 러브도 했는데.
어떻게 하려면,
일단 나무로 집을. 내가 이번에는
애들 좀 빠져나가게 할까?
아니, 얘네들도 이제 서야 돼. 얘네들 힘들잖아, 교배하느라. 좁은 집에서. 그치?
맞아. 응.
좀 넓게 해줘야 돼.
그렇게. 그 다음에 부시면 돼.
맞아. 이걸 어떻게 부시냐. 애들 좀 내일 아침에 애들 좀 나 따라오게 좀 해야겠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좀 옮겨주는 거야. 아, 얘네들 진짜 넓어졌어, 집이. 집이 러브 러브해졌어. 좋아, 좋아. 난 이제 자면 돼. 얘들아, 이제 우리 연구소가.
야, 이제, 아니, 아니, 아니. 내일 아침에 또 일해야 돼.
맞아, 좀 자.
아직 미완성이야, 그치?
뭐, 맞아. 그게 아직이야.
우린 아직 미완성.
길도 만들어야 돼. 거기까지 가는 길.
아니야.
아, 만들어야 돼.
맞아. 소한테 우유 먹이기 체험.
그리고 거기도 길 만들어야 돼. 강아지 집.
아이고, 힘들다. 그치?
어,
우리는 하루하루가 힘들다.
자, 좀 자.
다이아몬드 크고 벗었어, 실수로.
좀 자라고.
싫다고.
아, 좀 자.
이거 꺼졌다.
왜 꺼졌지?
내가 껐나봐, 실수로. 아우, 아우, 헐. 자, 다시 일을 하자! 엄청 금방 잠. 강아지들도 집 좀 넓혀주게
삽 들어.
일을 하자. <laughs> 일품!
이제 가는 길 만들어.
우유 먹이러 가는 게.
우유 짜러 가는 길이 아니고?
어, 그랬잖아. 우유 먹일 수도 있고 짤 수도 있는 게.
야, 강아지한테는 고기를 먹을 수 있게 하는 체험.
맞아.
어때?
그래, 그래.
상자 둬야겠네.
응, 거기도 둬야지. 어우, 연구소 개장하기 하루 앞뒀다. 눈뻥이고.
누나는 생일 파티 언제?
나 안 알려줄 거야. 개인정보 미달.
그래.
왜? 기다려봐요.
1월 25일.
아이, 틀렸습니다.
땡. 맞았잖아!
아니야.
어? 알겠지? 응.
예.
그러면 그날이면
응. 그날이면. 월요일이지.
그런데 너무 다다음 주.
됐다, 됐다, 됐다.
다다음 주쯤인가? 아니야, 다다음 주 아니구나.
다다음 주쯤이라니.
상자 놔, 거기다가.
안녕, 얘들아. 너희들 집이 넓어졌어.
상자 놔, 여기다.
네. 강아지들아, 너희 집이 넓어졌단다.
상자 놔.
너희들은 이제 자유의 몸이 될 수도 있어.
상자, 상자.
상자. 자, 이제 또 뭘 만들까? 아,
아직도 비었어.
여기가 진짜, 뭐.
아, 자, 알았다. 상자에다가 강아지 줄 고기를 넣는 거야.
아, 그건 하려고 했거든?
<laughs>
아, 여기다가 뭘 만들어야 되지?
내가 한번 생각해볼게.
다이빙대.
어, 어.
<laughs> 아니야, 너무 추워.
지금 겨울인데.
아, 그래! 성을 만들어서 천문대. 저 천문대처럼 하늘 구경할 수 있게 밤에도 운영하는 거야. 어때?
그래.
멋지다, 이렇게. 야, 뒷문은 내가 잘 감시하겠어. 밖에는 주차장을 만들 거야. 주차장 만들래, 지금?
그래.
주차장. 사람 줄 서는데도 만들어야 돼.
잔디길로도 자랑 만들자.
많이 만들어야 돼.
사람들이 줄 설 수 있게. 새치기 하면 아예 못 들어가게 만들어놔야 돼, 우리는.
난 뒷문.
맞아. 뒷문에는 관계자 외에 출입금지 라고 할까?
그래.
짜잔.
뒷문은 내 담당.
야, 뒷문도 사람이 조금씩은 들어오게 할 수 있게 하자. 만약에 내가 힘들면은 뒷문에서 네가 봐줘야 돼. 알겠지?
아, 둘이서 여기 운영하게.
응. 우리 둘이서만. 그치?
응.
아프. 오징오징 나 잡지 마슈.
근데 다른 사람이 몰래 들어오면 때려?
오징어는 가라.
응, 우리가 때려야지, 칼로. 좋아, 여기다 성을 일단 만들자.
이거 한 사람씩 들어오면 우리가 이름을 써놓은 거야.
맞아.
누구누구?
비켜, 비켜.
만들게.
천문대.
당신은 이름이 안 써져 있습니다.
저리 가세요. 운영자 이름 다 써놔야 돼. 닉네임을 알겠지? 닉네임은 어떻게 확인하냐면은 이렇게 하면 여기 뜨는 게 있거든?
음, 음,
어? 그치? 이렇게 뜨는 게 있거든?
음.
이런 걸로 확인하면 돼.
됐다. 우리는 천문대를 관측할 수 있게 만들 게 꼭 필요해.
아, 난 좀 자다가.
<laughs> 여기서 왜 자야 돼?
<laughs> 그렇게 지겨웠어?
그래. 여기서는 내가 특별히 너를 위해 사냥 체험을 하게 해주겠어.
간식 안 드신
저요.
드세요.
주세요.
들었어요. <laughs>
기념품 가게 어때?
그래,
너도 지루하지, 나경아.
무슨 이름이야?
아! 아, 아.
어차피 별명인데.
응.
잠깐만.
왜?
아까 전에 거기 다시 들어봐.
야, 이게 뭔 줄 알아?
좀 참다오네.
초콜릿!
아.
<laughs> 초콜릿 기념.
야, 아까 전에 그러고 보니까 아까 전에 여긴가?
왜?
뭐 봤어요.
뭐가요?
아닌데. 여긴 아니고, 여기도. 여긴가?
아니.
아니고, 여기는 아니고, 여기. 요거
이거 뭐야?
럭키블럭입니다.
해봐요.
해봐요.
럭키블럭도 이제 이걸로 팔 겁니다. 럭키블럭도.
럭키블럭 해봐요.
나중에요.
한 번만요.
바빠요. 이거 기념품 가게 만들고 해드릴게요.
네, 거기에서 우물이 나올 수도 있어요.
멀리 가서. 멀리 가서.
우물을.